안녕하세요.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성북구 길음이동은 주민들이 정으로 무더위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에는 길음동 복지협의회 회원들이 십시일반 마음을 모아 소외계층 어르신 팔십 명을 모시고 어르신 여름나기 갈비탕 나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회원들이 정성스레 준비한 갈비탕과 떡, 과일을 드신 어른들은 마음까지 든든한 한 끼를 먹었다며 고마워했습니다. 길음 이동 주민이 이와 함께 준비한 휴대용 선풍기도 어르신들께 전달됐는데 이를 받아진 한 어르신은 이웃의 정 앞에 더위가 나살려라 도망갔다며 환한 미소를 짓기도 했습니다. 주민이 직접 마련한 훈훈한 소식을 접하고 현장으로 달려와 음식을 나르며 행사를 도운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무더위에 취약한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해 행정이 다양한 대비를 하고 있지만 이웃의 관심과 정만한 것이 없음을 다시 한번 느꼈다며 길음 이동 주민을 배워 민선 칠 기 성북이 실현하고자 하는 모든 구성원의 소외 없이 행복한 복지도시를 더욱 열심히 실현해 나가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